제주도농아복지관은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만화영상진흥원의 지원을 받아 제주에서는 처음으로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웹툰 아카데미를 실시했습니다. 2020 청년장애인 웹툰 아카데미 조성 및 운영사업 제농복 클라쓰를 통해 청년 장애인들의 다양하고 독특한 개성과 아이디어들이 꿈과 희망을 담아 여러분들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비록 현장에서 소통할 수는 없지만 이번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비대면 VR 작품 전시회를 통해 여러분들께 소소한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하고자 하오니 관람을 통해 웹툰 작가로서의 꿈을 만들어갈 청년 장애인들에게 많은 관심과 격려 바랍니다. 자유창작 코너입니다. 인포그래픽 코너입니다. 영화 패러디 코너입니다. 만화 코너입니다. 자화상 코너입니다.
제작물품 코너입니다. 가족사진 코너입니다. 강사 소개 코너입니다.